수술 노하우가 있다고 들었어요.
Pull-through 테크닉이라고 하는데요. 1.5cm 정도 유륜을 따라서 절개를 좀 크게 한다면 정도의 아주 미세한 절개창으로도 충분한 유선 조직을 빼낼 수 있다는 건 흉터적인 면에서 회복기간 면에서는 분명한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아마 그런 분들의 고민을 좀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는 저희 DA만의 특별한 수술 노하우가 있다고 들었어요.
여유증의 수술 방법도 역시 여러 가지가 있지만 보통 여유증이 있는 경우는 지방량도 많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지방을 얼만큼 효과적으로 제거하느냐로 시작하고요. 여유증은 일단 기본적으로 남자분들이 하는 수술이죠.
네네.
남자분들은 지방 조직도 훨씬 섬유 조직이 많고 치밀하고 거기다가 유선 조직까지 발달되어 있는 분들이 많으니 우리가 레이저를 이용해서 충분히 조직을 좀 부드럽게 녹이고 그런 섬유 조직들을 끊어준 이후에 효과적으로 지방을 제거하는 과정이 첫 번째 시작이고요. 그렇게 하는 경우에는 확실히 출혈도 통증도 회복 기간도 좀 더 단축될 수 있죠. 그래서 일단 가슴 지방 흡입을 한 200cc 내지 지방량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정말 여자처럼 많이 나온 경우는 500cc까지도 지방을 빼는 경우도 있죠.
네.
그리고 지방을 뺀 다음에는 그 지방을 빼기 위해서 절개한 5mm 정도 절개창으로 유선 조직들을 당겨서 빼내는 방식을 우리가 pull-through 테크닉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일반적인 여유증 수술은 1.5cm 정도 유륜을 따라서 절개를 좀 크게 한다면 5mm 정도의 아주 미세한 절개창으로도 충분한 유선 조직을 빼낼 수 있다는 건 흉터적인 면에서 회복기간 면에서는 분명한 장점이 있습니다.
확실히 흉터적인 부분에서 걱정이 많으신 분들도 많을 텐데 정말 특별한 노하우네요.
네.
네. <laughs> 네, 근데 말씀해주신 거 들어보면 사실 수술이 간단해 보이지도 않다고 느꼈거든요, 저는. 그러면은 이게 만약에 수술한 다음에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고 또 무엇보다 중요한 수술 회복 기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물론 모든 수술 중에 간단한 수술이라는 건 없지만 우리가 여유증 수술은 비교적 간단한 편에 속하고요.
그래요?
우리가 간단한 수술이라고 얘기할 수 있으려면 수술 시간이 좀 짧고 회복 기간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고 일상생활에 복귀하는 시간도 짧고 더 중요한 건 부작용이 매우 적을수록 우리가 간단한 수술입니다라고 설명할 수 있을 텐데 그 조건들은 충분히 만족해요. 그래서 정도에 따라 좀 다르지만 1시간 정도면 충분히 끝날 수 있고 피주머니라든지 압박 붕대를 오래 한다든지 이런 일은 없고요. 절개가 미세하기 때문에 우리가 실밥 제거도 불필요할 정도로 최대한의 빠른 회복을 돕기 위해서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